<laughs> 笑っちゃう. <laughs> 야, 야바 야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해오름곤충본부 일본지부의 조대장입니다. 오늘은요, 이전 시간에 했던 요 이브이 친구들 콜렉션을 두 개 더 샀거든요. 두 개 더 사가지고 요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지난 시간에 요 님피아가 나왔잖아요. 님피아 말고 또 어떤 친구가 나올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열어볼게요. <laughs> 지난 시간에 요 이브이 친구들 중에 요 피카츄 말고 다른 친구가 나오면 좋겠다 했잖아요. 근데 피카츄가 나왔네요. <laughs> 진짜 뽑기운이 없어도 너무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귀엽긴 한데 피카츄가 뽑기운이 진짜 너무 없는 게 아닌가. 식완이기 때문에 요 껌이 하나 들어있고요. 피카츄, 하하. 피카츄 너만 안 나왔으면 했는데 미안하다 피카츄. 요렇게 피카츄가 나왔어요. 귀엽긴 귀여워요. 한 2cm, 3cm 정도 되려나? 귀여운 피카츄. 바로 이어서 한번 열어볼게요. 야, 피카츄가. 오? 응? 껌이 또 나왔어. 오? 오? 이 친구 이름이 뭐더라? 리피아. 풀타입이 아니고 요정 타입 아닌데 풀타입의 리피아가 나왔습니다. 오, 요거는 제가 동영상을 찍을 때마다 여기 옆에다 두는 요 친구거든요. 이렇게 세트로 나왔습니다. 이렇게 같이 놔도 되겠네요, 이제. 오, 리피아. 되게 정교해요. 보면은 이 귀도 그렇고 꼬리도 그렇고 실제 나뭇잎 같은. 저는 님피아도 보시면 여기 되게 입체적이거든요. 이렇게 입체적인데 요 리피아도 리피아, 님피아 이름이 되게 비슷한데 이 친구도 보면은 되게 요 디테일이에요. 요 다리에 요 나 있는 요런 부분도 그렇고 요 뒤에 머리도 자다 일어난 것처럼 이렇게 홀록 튀어나온 부분도 그렇고 실제, 그리고 이렇게 조금 보이시려나? 보시면은 이렇게 서 있거든요. 입체적으로. 눕혀놔도 멋있는데 이렇게 세워도 쓸 수 있을 정도로 밸런스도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아이고. 다행이다 그래도. 좋아요. 이렇게 피카츄랑 이번에는 님피아가 나왔고요. 지난번에 나온 님피아, 리피아 이름 헷갈리네. 리피아, 님피아. 이렇게 이브이 친구들 컬렉션에서는 님피아 또 리피아, 피카츄가 나왔습니다. 역시 요 이브이는 안 나오네요. 이브이랑 진짜 뭐 연이 없는 건지. 이것도 포켓몬 센터에서 팔았거든요. 혹시 도쿄에 놀러가서 포켓몬 센터 들리게 되시면은 요거는 하나 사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브이 <laughs> 이브이 되나? 이브이 안 나왔습니다. 아무튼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. 세 박스 열어봤는데 이렇게 귀여운 새 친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오늘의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이렇게 귀여운 아이템이 혹시 있으면은 찾아보고 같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